책방 예스 책방 예스 책방 예스 책방 책읽아웃. 예스책방 책읽아웃은 예스이십사와 비씨카드가 공동 제작하는 도서 팟캐스트입니다.
오늘은 입담이 기대되는 소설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분의 소설과 에세이를 읽으신 분들은 모두 공감하실 것 같아요. 솔직하고 담백하고 재밌는, 그러나 가볍지 않은 이야기를 쓰시는 분입니다. 최민석 소설가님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튜디오가 너무 작죠?
<laughs> 아담하고 좋네요.
네, 외국 어디를 가봐도 이런 곳이 없다는 말씀으로 첫 인사를 하셨는데.
제가, 예, 제가 뭐 스튜디오를 많이 다녀보진 않았지만, 아, 정말 당황스러울 만큼 작은 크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본의 아니게 친해지죠. 어떤 간격이 좁아지면서.
네, 이, 이렇게, 근데 보통 스튜디오가 작아도 디제이와 게스트를 이렇게 마주보게 앉히는 구조로 하거든요.
네네.
근데 이렇게 자칫하다 이거 여름엔 살다 겠어요.
<laughs> 이 작가님의 책을 읽어보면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주 오 일 글을 쓴다 라고 하는 게 저는 너무 놀라운 지점이었어요.
육 일 쓸 때도 있습니다.
세상에.
바쁘면 칠 일 쓰고.
지금도, 요즘도 그러시나요?
요즘은 이제 글감이 별로 없어서, 그러니까 청탁이,
음, 글감은 사실 초기부터 글감이 없다는 말씀을 많이 하셔서.
요즘은 또 청탁도 없고 글감도 없고 영감도 없고, 아, 뭐 끈기도 없고, 그래서 되는 대로 쓰고 있습니다.
아하. <laughs> 음, 되게 올곧게 <laughs> 네, 예전, 예전부터 그러신 것 같은데 이 꽈배기의 맛은 사실 많은 사연이 있죠.
예. 무슨 사연인가요?
개정판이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예전에 나왔던, 제가 한번 외워볼게요. 청춘, 방황, 좌절, 그리고 눈물의 대서사시.
오.
이 제목을 외우는 사람은 이제 최민석 작가님의 아버님도 못 외우신다고 했잖아요.
저랑 김하나 작가님 두 분밖에 없, 둘밖에 없습니다.
네, 이제 우주에는 두 명이 있는 거죠.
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제가 나오기 전에 청방좌 눈 막 이렇게 외웠어요.
청방좌대.
대, 아, 그렇게 청방좌대라고 불리나요?
예. 예, 눈물의 대서사시이기 때문에
이게 몇 년도에 쓰신 책인가요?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부터 뭐 한 십이 년까지 쓴 거죠.
이천십 년.
그리고 책이 이제 십이 년에 그 청방좌대가 나왔다가 십이 년 구월에 나왔다가 이제 십일월에 절판이 되는 운명을 맞이했죠.
네. 그 절판이 되는 운명에는 그 원래 책의 표지에 최민석 작가님의 사진이 들어갔던 것도 어떤 요인이 됐을까요?
굉장히 큰 어떤 요인이 아니라 사실 그게 전부죠.
네.
예. 그것 때문에 망했죠. 그것 때문에 망했고, 그 뒤로 제가, 제가 책에, 책 날개에도 제 사진을 안 넣어요.
<laughs> 최 작가 사진 때문에 판매가 안 되고 있다. 네.
어, 보시면 풍의 역사, 베를린 일기, 꽈배기의 맛, 꽈배기의 멋 전부 다 제 책에 제 사진이 없습니다.
음. 근데 사실 잠시만 말씀드리자면 <laughs> 너무 똑같은 그림이 있어요.
저는 쿨한 여자 때부터 사진을 빼려고 했는데, 아, 네.
네. 사진 없, 없어도 알아볼 것 같은 너무 똑같은 그림이 있어요.
네. 어, 미시시피 모기 때 역습, 거기에도 사진이 없습니다.
네. 음, 네.
제목이 꽈배기의 맛, 꽈배기의 멋 둘 다 참 묘한 맛이 있어요. 멋도 있고요.
그냥 제목에 맛 들어갔으니까 맛이 있다 그러고 제목에 멋이 있으니까 멋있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역시 기술이 엄청나시네요. 예.
실제로 작가님을 만나면은 독자들이 실망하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꽤 생각보다 이 사람 멀쩡하잖아. 심지어 이성적이야. 이런 반응을 보이기도 한다는데 실망하기도 하시고 왜 멀쩡한 거예요? 라고 하는 분도 계시고. 근데 독자들이 작가님에 대해서 갖고 있는 선입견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저로서는 좀 당황스러운데 제대로 살면 안 됩니까?
음.
<laughs> 저는 멀쩡 인간이 건전한 이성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겁니까? <laughs> 만나서 왜 다들 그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마 글을, 글을 읽고 뭔가 독자들의 상상이 덧대어진 것 같아요.
어, 모르시겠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어, 왜 하시는 말씀이 멀쩡한 거죠? 그리고 제가 글쓰기 강의를 어, 종종 하는데 강의를 하면
아, 글쓰기 강의 저 되게 궁금한데요, 진짜. 네.
강의에 오면 제 교재가 있어요.
네.
실망이 있던, 실망을 했다는 거예요. 왜 교재가 있냐는 거예요.
음.
왜 이렇게 준비를 했냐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교재가 있어야 뭘 같이 읽고 얘기를 하지. 그, 이렇게 계획적인 사람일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어, 저도 계획도 하고 계획대로 실천도 하고 어, 건전한 이성을 가지고 있는 한 명의 평범한 시민입니다.
갑자기 스피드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뜬금없는 구성이네요.
네, 언제나 뜬금없이 시작을 해요.
예.
자, 반드시 읽어야 하는 소설들이 있다고 생각한다. Yes, no.
No.
그런 소설을 읽는 도중에 재미가 없다면 참고 끝까지 읽는다. 미련 없이 덮는다.
덮는다.
좋아하는 소설은 반복해서 읽는다. Yes, no.
Yes.
글을 쓸 때의 자아와 평상시의 자아가 사뭇 다르다.
No.
나는 어떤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게 어렵다.
Yes. 어렵다.
어렵다. 내 아이가 아빠 같은 소설가가 될 거야 라고 말한다면?
No.
<laughs> 여기 대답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정말 좋은 생각이구나 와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아, 그래요?
두 가지였는데 후자라는 거죠.
네.
후자도 아니고 no라는 거죠.
No, no.
네. 글을 쓸 때 최대한 힘을 빼려 한다. Yes, no.
아, 예노?
안 됩니다.
노스?
안 됩니다. <laughs> 약간 시와 바람 같은 식으로 대답을 하셨어요. 네.
어,
최대한 힘을 빼려 한다.
Yes.
네. 신인 시절에 나에게는 있었으나 지금은 잃어버린 것이 있다. Yes, no.
Yes.
새로운 밴드의 보컬 제안을 받았다. 계약금 일억 원. 조건은 시와 바람의 활동 중단. 제안을 받아들일까요?
Yes, yes, yes.
<laughs> Yes.
Big yes, big yes.
세 번, 세 번 big yes.
예.
네, 좋습니다.
베드로, like 베드로.
<laughs> 이미 발표한, 발표한 작품을 읽으면서 생각보다 잘 썼는데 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
Yes.
Yes. 새 책이 나온 뒤에는 독자 리뷰를 찾아서 읽는 편이다.
Yes.
직접 댓글을 단 적도 있다.
No.
신인 시절에 나에게는 있었으나 지금은 잃어버린 것이 있다. 뭘까요?
배짱, 뭐 대담함, 뭐 그다음 그때의 총기, 그때의 영감, 그때의 끈기, 뭐 그때의 그때의 팬클럽 회장.
배짱. 총기. 음. 얼마 전에 메일 받으셨다고 했죠.
<laughs> 네.
어떤 메일이었죠?
어, 제가 그 첫 책이 나오기 전에 되게 감사하게도 제 팬클럽이 생겼어요.
네.
네이버에.
네.
최민석의 쿨한 팬들이라는 그 팬클럽이 있었는데, 그렇죠.
네. 그 쿨한 여자 책 때문에 생긴 걸까요? 네.
그 단편 소설을 보고 이분들이 어, 그 소설 공부를 하는 분들인데 팬클럽을 만들어서 막 정모도 하자 막 그러고 뭐 아무튼 되게 그 재밌는 활동을 했던 분들인데, 얼마 전에 저한테 이제 팬클럽 운영을 폐쇄하겠습니다라는 <laughs> 메일이 왔더라고요.
음. 네. <laughs> 그걸 또 왜 메일을 보내줘.
<laughs> 예. 그리고 이게 지금 그 그때 당시에 회장님과 부회장님이 지금 다 결혼을 해서 잘 살고 계세요.
<laughs> 네. 네. 네.
저도 결혼을 했고, 그래서 뭐 저희는 음 그런 뭐 당연히 연애 공동체는 아니었지만 어, 자연 발생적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각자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네. 음.
달팽이처럼 거북이처럼 저희의 저희 삶의 껍질 안으로 쏙 들어갔습니다. 찾을 수 없어요. 이제 머리조차 찾을 수 없어요.
어, 그 팬클럽 분들도 참 어울리네요.
쿨한 팬들, 그러니까 정말 이름대로 된다고 정말 쿨하게 헤어졌어요.
네. 네네. 아, 정말 그런데요? 이름대로 된다.
예.
네. 그러면 신인 시절에 나에게 있었던 것들이 배짱, 대담함, 끈기 이런 것들이 점점 없어진다면은 조금씩 생기고 있는 것도 있을까요?
눈치. 눈치, 신경 쓰기.
아, <laughs> 지병 같은 건 없겠죠?
예, 굽신거림.
네. 음. 그러면 나는 B급 문학을 지향하는 자라고 하시는데 작가님 생각하시기에 A급 문학이라는 거는 어떤 건가요?
일단 그 어차피 제가 붙인, 제 스스로 제가 그렇게 평가했기 때문에 A급이라는 거는 제가 정한 기준에 도달한 문학인 거죠.
네. 네.
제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아, 이 정도면 소설로서 부끄럽지 않다라고 생각한 거는 일단 순문학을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주제의식이 좋아야 되는 거죠.
네.
주제가 좋아야 되고 그 다음 서사 구성이 훌륭해야 되는 거죠. 그건 정말 이제 똑 부러지게 만큼 brilliant 해야 되고, 그 다음 스타일도 굉장히 멋있어야 되는 거죠. 그 스타일이라는 건 문체와 문장과 그 전개 방식인데, 글쓰기의 세 가지 요건을 저는 좋은 글의 요건을 Unity, Coherence, Flowness라고 생각을 하는데, 통일성, 문단 간의 응집력, 으흠, 그 다음 글의 흐름인데 그 글의 흐름에 해당하는 flowness가 굉장히 좋아야 되는 거죠.
음. 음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어, 하나도 빠짐없이 잘 갖춰진다면 저는 그, 그걸 A급 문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다면은 그런 부분들을 의도적으로 비껴가려고 하시는 건가요?
그럴 때도 있고요. 어, 생각하기에 이건 아직 내가 할, 어, 영역이 아니다 라고 생각해서 스스로 일부러 이제 B급 문학이라고 어, 표현하기도 했고요.
음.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 연마를 거친다면 A급을 지향하는 부분도 있는 건가요?
해야죠. 어, 작가는 당연히 그 하나만 해서는 안 되고요.
음.
그러니까 작가 생활의 좋은 점이 뭐냐면 글쓰기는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저희는 은, 다른 직업에 비해서 은퇴 시기가 굉장히 늦어요.
음.
그러니까 운동선수들 뭐 아까 뭐 에프에이 뭐 이런 거 기-, 기사 얘기했지만 그 사람들은 그 연봉과 몸값이 굉장히 높지만 어, 굉장히 짧게 활동을 하고 은퇴를 하잖아요.
네. 짧죠. 네.
근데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어, 루게릭 병이나 치매에 걸리지 않으면 칠십 대까지도 작품을 쓸 수 있거든요.
네.
그렇다면 하나의 스타일만으로 제가 지-, 지금 올해 이제 갓 마흔 조금 됐는데 하나의 스타일만으로 남은 삼십 년 동안 계속 쓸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때까지 시작을 뭐, 어, 이때까지 써온 몇 권의 방식으로 했다면 지금부터 뭐 저는 이제 스릴러에도 관심이 있고요.
네.
어, 어, 당연히 순문학으로 출발을 했으니까 순문학도 계속 쓸 거고 장르 문학도 관심이 있고 또 사랑 이야기도 관심이 있고, 어, 가족 드라마에도 관심이 있고 여러 가지를 쓰고 싶은 거죠. 그래서 A급 문학이라고 얘기하는 게 좀 웃기긴 하지만, 어, 그냥 솔직히 얘기하자면 제가 스스로 정한 훌륭한 문학의 기준에 도달하는 작품을 쓰고 싶은 마음은 항상 가지고 있어요.
네. B급 문학을 지향하는 자인데 또 A급 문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지향점은 거기에 있기도 한 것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B급에 대한 애정도 있지만 B급과 A급을 같이 오갈 수 있다면 더 좋겠네요. 왜냐하면 더 다양할 테니까.
그렇죠. 뭐 C급, D급, 뭐 A뿔 그냥 다, 다 하면 좋죠.
음. 투뿔 한우, 네.
예. 한우 지금 <laughs> 무슨 멘트죠?
<laughs> 아까 애플 사과 때문에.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최, 아, 네.
책읽아웃 잘 되길 바랍니다.
책읽아웃. 오, 발음 좋으신데요.
예.
자, 오늘 최민석 작가님을 모시고 즐겁게 얘기 나눠봤습니다. 최민석 작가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의 만남은 이렇게 기억될 것 같습니다. 최민석 작가님의 첫 책의 제목과 거의 흡사하죠. 청춘, 방황, 좌절, 그리고 눈물. 지금까지 김하나의 측면 돌파의 김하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이 주 후에 또 만나요.
책방 예스 책방 예스 책방 예스 책방. Check it out.
눈길이 머무는 책, 손길을 잡아 끄는 책. 여러분과 함께 읽고 싶은 책을 이야기하는 시간이죠. 책읽아웃이 소개하는 이 주의 책 코너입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 모피코트를 입은 마돈나, 분노 유발의 심리학, 노르웨이의 나무입니다. 모피코트를 입은 마돈나는 터키 작가 사바하틴 알리의 소설입니다. 사바하틴 알리의 작품이 국내에 소개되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터키와 불가리아에서는 교과서에 작품이 실릴 만큼 특별한 작가라고 합니다. 이미 천구백오십 년대에 유럽에 이름을 알리기도 했고요. 격동기 터키의 혼란스러운 사회 현실을 그렸던 사바하틴 알리는 사랑의 근원적인 속성과 상대적 측면을 심도 있게 조명하기도 했습니다. 모피코트를 입은 마돈나에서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베를린과 터키를 배경으로 사랑과 청춘의 슬픈 자화상이 펼쳐져요. 화자인 나는 새 직장에서 주인공인 라이프 에펜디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더없이 평범해 보이는 그가 사실은 자신 안에 또 다른 세계를 간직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죠. 라이프를 향해 호기심을 갖게 된 나는 그의 생명이 위독한 순간에 한 권의 노트를 건네받게 됩니다. 그 안에서 라이프의 삶을 뒤흔든 사랑에 대해 알게 되고요. 작가 사바하틴 알리는 모피코트를 입은 마돈나가 출간되고 오 년 뒤에 사회주의자라는 이유로 살해되었습니다. 그의 작품은 오랫동안 금서로 지정됐고 모피코트를 입은 마돈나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그러나 칠십 년이 넘는 세월 속에서도 작품은 살아남았고 지난해에는 영어로 번역되면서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사랑과 상실을 다룬 터키 문학의 고전, 남과 여, 세대를 초월해 심장을 울리는 로맨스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현대판 비극 등 찬사가 쏟아졌는데요. 놀랍도록 매혹적인 작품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부제가 정말 강렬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또라이들의 세상에서 살아남는 법이에요. 이건 진짜 나한테 필요한 책이다 싶으신가요? 책의 제목은 분노 유발의 심리학인데요. 독일의 정신과 전문의이자 심리상담가인 클라우디아 호흐브룬이 쓴 지침서입니다. 살다 보면 진짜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물론 모든 사람을 포용할 순 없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하, 저 사람은 진짜 왜 저러는 걸까 궁금해질 때가 있죠. 이유를 알아야 대처라도 하지 싶기도 하고요. 그럴 때 이 책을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자는 아홉 가지 유형으로 또라이를 분류해놨어요. 피해망상형, 변덕쟁이형, 원칙주의자형, 겁쟁이형, 우유부단형 등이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왜, 어떻게 우리를 미치게 만드는 걸까요? 책은 그들이 사람에서 또라이로 변신한 이유를 분석해서 들려줍니다. 그렇다고 모두까기 인형이 되자는 건 아니고요. 뒤이어 나오는 내용이 자가 테스트예요. 나 또한 타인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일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각각의 또라이들과 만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가르쳐주는 거죠. 그들과의 관계를 피할 수 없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도 조언해주고요. 어디까지나 이론과 실제 사이에는 괴리가 있겠습니다만 나와 타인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는 꽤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올해 한국에서는 노르웨이의 숲이 단행본으로 출간되어서 또 한 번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최근에 북유럽에서는 이 책이 단연 화제였다고 합니다. 바로 노르웨이의 나무인데요. 노르웨이의 숲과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전혀 다른 책이거든요. 장작을 쪼개고 쌓고 떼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에요. 이 책이 많은 사랑을 받은 이유 짐작이 가시나요? 우리에게는 낯설고 심지어 무용해 보이기까지 하는 이야기인데요. 북유럽 사람들은 땔나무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하다고 해요. 추운 기후 때문에 나무를 떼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었던 이유도 있고요. 그런 삶의 방식이 오래 이어지다 보니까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숲에서 나무를 베고 그것을 땔감으로 태우면서 느끼는 냄새와 소리, 피부와 시각으로 감지하는 모든 감각들을 좋아한다는 거죠. 노르웨이의 나무는 단순히 땔나무에 대한 지식만 전달하지는 않고요. 문학, 철학 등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북유럽적인 삶의 방식을 보여줍니다. 흔한 오해와 달리 나무를 태우는 것이 환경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는 사실도 알려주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흥미로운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모두 예스이십사와 비씨카드 홈페이지 독서앤비씨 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읽고 더 많은 이야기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독서엔 피씨 YES24 이달의 도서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 혜택. 지금 비씨카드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Check it out! 예스책방 책읽아웃은 예스이십사와 비씨카드가 공동 제작하는 도서 팟캐스트입니다.